일산에 살고 있는 올해 33살 평범한 직장인 총각입니다. 대학 졸업 후 2년 넘게 백수 생활하고 있던 취준생이었는데 육촌 형님의 소개를 받아 어느 회사에 이력서를 넣게 되었고 당일 날 전화가 와서 이튿날 바로 면접 보러 오라 하시더군요. 그쪽도 일손이 어지간히 많이 급했나 봅니다. 중소기업치곤 연봉은 비교적 적당한 수준, 그런데 전체 사원수가 5명이 전부였어요. 부부가 같이 운영을 하는데 47살의 남편이 대표님이고 올해 45살 아내분은 회계 쪽과 잡다한 여러 업무를 보시는데 다들 김 실장이라고 부르더군요. 회사 규모도 너무 적은 것 같고 어떤 회사인지 정보도 찾기 힘든 초미니 회사였어요. 그래서 잘 다니고 있다가 갑자기 회사가 없어져 버리는 건 아닐까 싶은 생각도 살짝 들긴 했지만 그때 당시에는 백수로 지내는 생활보단 차라리 나을 것 같다는 생각에 여기라도 감사히 받아들여야지 하며 근무한 게 벌써 5년이 다 되어갑니다. 처음 면접 볼 당시에 사장님이 급한 일로 외근 중이시라 중년의 아름다운 여성분인 김 실장님이 대신해서 면접을 보셨는데 사모님일 거라곤 생각도 못했었다. 긴 생머리에 앳돼 보이는 모습과 웃을 때 한쪽 볼에 보조개가 살짝 들어가는 모습이 배우 조여정 느낌이 살짝 나기도 하고 웃지 않고 가만히 있을 땐 약간 새침하면서도 청순한 최지우님 같은 느낌이랄까? 아무튼 사모님은 40대 중반임에도 30대 미시로 보일 만큼 핵동안인데 내가 이제껏 본 40대 유부녀 중에선 가장 미인이었다. 면접 보면서 면접 보는 사람을 여자로 보기도 처음이었지만 유부녀를 보고 설레이기까지 한 건 더군다나 처음이었어요. 사모님과는 서로 터놓고 허물없이 지내는 사이다. 요즘은 다들 결혼해도 세컨드로 애인 하나씩 있다던데 사모님은 애인 없어요? 이렇게 말하니 애인 갖고 싶어도 나랑은 해줄 사람이 없네 약간 장난식으로 대답하더라. 그때 무슨 용기가 났는지는 모르겠지만 거기다 대고 나는 이렇게 말했다. 그럼 제가 애인 해드릴까요? 한참을 웃으시더니 돌아온 그녀의 말, 이 대리는 너무 어리잖아. 난 어린 남자는 별론데. 이러는 거다. 아니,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대화 잘 통하고 같이 있을 때 즐겁게 해주는 남자가 최고의 애인 아니냐고. 그리고 왜 사람들이 영계 영계 하겠냐고. 젊은 사람들 기가 확실히 밝고 좋아서 그 기운이 보약이나 다름없다고 했더니 그저 웃기만 하시던 사모님은 계속 나이 많은 사람한테 장난치면 혼낼 거예요 이러는 거다.
그날 이후 사모님과 사적인 이야기를 더 자주 나누게 되었고 가끔 술도 한잔하는 사이가 되었다. 특히 직원들 중에 사모님이 직접 면접 보고 채용까지 한 사람은 저뿐이라며 사장님과 직원들 앞에서도 이 대리는 자기 사람이라며 건들지 말라고 농담식으로 이야기를 할 정도로 신입 때부터 저를 세심히 챙겨주셨죠. 일하면서도 6명의 직원이 한 공간을 사용하다 보니 직원들과는 하나같이 가족적인 분위기였고 쉬는 시간에는 업무적인 이야기 외에 사적인 이야기를 할 기회도 많아서 다들 친한 편이었죠. 한 번은 대표님과 거래처 사람들과의 술자리에 따라갔다가 늦은 밤까지 한잔하고 만취한 대표님을 집까지 바래다 주게 되었는데 집에서 편안하게 홈드레스를 입은 사모님을 처음 마주하게 되었죠. 17살이나 많은 그녀를 보고 있으면 뭐랄까? 애 딸린 유부녀의 아줌마 같단 생각보단 매력적인 여성이랄까? 이 정도로 관리 잘하는 여자라면 당장에라도 결혼하고 싶단 생각이 들더군요. 대표님이 집까지 바래다 줬는데 그냥 보내기 그렇다면서 집에 가려는 저를 한사코 붙잡으시더니 맥주 딱 한 잔만 더 하자시는 겁니다. 그런 와중에 술상을 차리는 사모님은 짜증 같은 거라도 낼 법도 한데 싫은 소리, 싫은 내색 한 번 없이 오히려 절 반겨줬어요. 이 대리, 이왕 이렇게 된 거 한 잔 더 하고 가. 나도 젊은 남자랑 같이 한잔하면 좋지 뭐. 사모님까지 더해 3명이서 한잔하다가 대표님은 500cc 캔 맥주 하나를 비우시고 갑자기 피곤하다며 안방에 들어가 버렸고 사모님과 늦게까지 술자리를 가지며 회사 이야기, 세상 돌아가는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별의별 이야기를 다 하게 되었는데 그녀의 부부생활 이야기도 스스럼없이 나누게 되었죠. 이 대리는 요즘 무슨 재미로 살아? 난 요즘 사는 게 너무 재미가 없어. 이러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고 했더니 갱년기가 왔는지 자꾸 외롭다는 겁니다. 술에 취한 그녀는 취중진담인지 계속 사는 게 재미가 없다, 외롭다는 소리를 계속 되뇌이더라고요. 이유인즉슨 대표님이 경상도 남자라 원래부터 조금 무뚝뚝한 편인데 요즘은 권태가 찾아왔는지 자기를 거들떠 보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예쁘고 아름다운 부인을 두고 왜 부부 사이가 소원해진지 모르겠다며 세상에 이런 일이 한번 출연해봐야 하는 거 아니냐고 했죠. 그리고 마지막 연애가 언제냐고 물었더니 살짝 부끄러워하시면서 언젠지 생각도 안 난다면서 6개월 이상은 된 것 같다고.
그런데 갑자기 사모님이 한다는 말이, 근데 총각이 할 질문이 아닌 것 같은데 하시면서 눈을 흘기며 새침하게 말을 하셨다. 그 모습도 내 눈에는 귀엽고 사랑스러워 보이는 거다. 거기서 난 발칙하게도 사모님께 이렇게 말을 했다. 대표님과 부부 사이가 좋아야 외롭단 생각도 들지 않을 텐데. 계속 그런 질문들을 주고받는데 사모님과 둘만의 비밀을 공유한 것 같고 조금 더 특별한 사이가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날 일은 오랜 결혼 생활의 부부들이 겪는 사소한 불평불만인 줄 알고 크게 신경 쓰지 않았는데 하루는 대표님이 지방 출장을 가신 날 사모님이 퇴근하고 저랑 술 한잔 하고 싶다고 카톡으로 연락이 온 겁니다. 이대리, 오늘 뭐해? 퇴근하고 시간 되면 나랑 술 한잔 할래? 그녀는 날 보자마자 이대리, 오늘 재밌게 놀자. 그러며 팔짱을 껴오는데 가볍게 술 한잔하고 기분이 좋아졌다며 자꾸 노래 부르고 싶다고 노래방에 가자는 겁니다. 결국 노래방까지 가서 신나게 놀고 점점 더 가까이 다가오는 그녀가 안 된다 안 돼 하면서도 안 돼가 되로 바뀌었고 평소 호감을 가지고 있던 여자이다 보니 순간 정신을 차릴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때 사모님과 딱 한 번 실수했던 게 벌써 1년 전 일입니다. 사모님과는 가끔 이런저런 이야기, 회사 생활, 부부 사이에 대한 이야기를 대화나 카톡을 주고받으며 서로의 비밀스런 속사정까지 알게 되었고 당시 그녀는 남편에 대한 불만이 극에 달아있을 때라. 술 한잔하고 분위기에 취해 그녀에 대한 연민의 정을 느꼈던지 남녀간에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고 만 것이죠. 하지만 그날 딱 하루뿐이었습니다. 근데 1년 뒤 사모님이 나이트클럽에서 30대 총각을 만나 6개월 넘게 연락하고 만나온 사실이 대표님께 발각이 되어 대표님 부부는 이혼하고 말았습니다. 한마디로 사모님이 불륜을 저지르다 이혼을 당한 거였죠. 이혼 후 사모님은 친정이 있는 광주에서 지낸다는 소문만 들었어요. 그런데 얼마 전 사모님께 연락이 왔습니다. 처음에는 모르는 사람한테 카톡이 왔길래 설마 그녀일 줄은 생각도 못했죠. 오랜만에 이대리 생각나서 연락해봤어. 잘 지내고 있지? 나를 이대리라고 부르는 사람이 몇 명 없었기에 사모님이란 걸 금방 눈치를 챘죠. 내가 그리웠다고 보고 싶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서울 올라갈 일이 생겼는데 얼굴 한번 보고 싶답니다. 이러면 안 된다는 거 알면서도 서로에게 이끌려 버렸죠. 17살이나 많은 아줌마를 아무리 생각해도 이제 그녀는 만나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막상 그녀에게 연락이 와 목소리를 듣고 나면 좀 전 생각은 다 잊고 웃으며 만나러 나갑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또래 여자들은 도저히 여자로 느껴지지가 않고 연상의 여자, 특히 미씨들이 여자로 느껴지는 겁니다. 제가 어릴 때부터 성격이 소심하고 연애 경험이 별로 없어서 그런 걸까요? 또래 여자들과 정상적인 연애가 힘들어진 저 어떡하면 좋을까요?